진짜 예쁘다. 아, 맛있겠다. 아, 맛있겠다. 내가 비벼줘.
사실 좀, 좀 더 뿌릴 건데.
아, 더 뿌려? 더 뿌려? 내가 이제 비벼라. 어.
더 맛있겠다.
진짜 맛있겠다.
밥이 꼬들밥이네, 보니까.
먹어봐.
음.
안녕하세요. 저 거든요.
네.
음.
오늘 준비하는 제품들 몇 가지가 조금 일찍 빠져버려서 지금 매장에 진열되어 있는 종류로 가능하시고요.
네. 아, 네네.
둘러보시고 궁금하시거나 필요하신 제품 있으시면 말씀해 주세요.
네. 따라다라따.
엘베랑 가까워.
따라다라따. 오백일 호.
야, 엘베랑 가까워.
난 싫은데, 문 앞이라서. 제대로 돼야지. 헉, 맹아 되게 좋은데?
야, 복층인데?
완전 호텔인데?
복층인데?
호텔이야, 완전.
와, 복층이다. 나 복층 처음이야.
나도 복층 처음이네. 우와.
지린다.
야, 너무 좋은데, 맹아?
어, 기상.
와, 이렇게 있고요.
기상.
왜?
침대가 없음.
에? 그냥 이불 깔고 자는 거야?
여기 화장실이 있잖아. 야, 근데, 야, 근데 지린다.
근데 되게 좋다.
이게 사만 원?
개꿀인데?
어, 이상해, 이거. 침대가 없어.
침대가 없어?
충격.
침대 없는 거 살짝 충격이긴 하지만 너무 좋긴 하다.
아니면 바꿔달라 할까? 침대 있는데 그냥.
다 없지 않을까?
근데 생각해보니까 기숙사니까 없지 않을까 다?
다 없겠지, 어. 그냥 요, 이불 깔고 자는 거야. 사, 사만 원에 뭘 바래?
두 개 깔고 자지 뭐. 그래, 이미 가격, 가격으로 끝났다.
룸, 룸, 아니, 룸 컨디션을 봐.
이제 가격에 복층에 그 나쁘지 않잖아.
그니까, 룸 컨디션이 좋으니까 침대 없어도 되지.
아.
먹지. 이렇게 입었어요.
아, 충전소가 있어. 예.
오설록에 도착했어요.
도착을 했습니다.
네. 우리 커플 쪼리. 왜 방금 넘어지려고 하셨죠?
일부러 그런 건 아닌데 걸렸어.
그니까 녹차 만드는 건가 봐.
그런가?
하나만 먹어.
세트 있어. 아이스크림 세트. 어, 세 개 세트야. 라떼랑 빵이랑.
어떠세요? 맛있나요? 맛있어? 네, 맛있다.
많이 안 써.
큐. 어, 좋았어요. 완전 예뻐. 지금.
운전하면서 한 손으로 그렇게 하시면 안 돼요.
왜요? 왜 안 되는데요? 에?
항상 잘하셔야죠.
네, 예쁘게 나와.
잘 나와.
저 앞에서 보여전이래. 이제 그만 찍어. 야, 그래도 괜찮은데? 놀이공원?
그러니까. 일단 근데 살짝 걸러야 되는 라바가 있긴 한데.
아. <laughs>
<laughs>
여기 먹을 거 많네.
어.
저 안쪽으로.
저
놀이동산에 왔어요. 여기 되게 잘 나오는데? 나 지금 좀 이쁘게 나오는데?
역광인 일로 가자. 사진 찍어.
야, 저것도 있다. 컵, 컵잔. 찻잔. 나 저거 한 번도 안 타, 저것도 한 번도 안 타봤는데.
컵잔은 뭐야? 컵?
어.
헐, 왜?
노잼이라.
나는 무서운 거 못 타서 저거 맨날 탔는데.
나 저거 타면 개빨리 돌릴 수 있어. 이러고 막 까까까 할 수도 있어.
여기 잘 나온다.
와, 이거 뭐야? 앙고야. 떡이야.
에이, 자세. 어?
지금! 장미 턴일 때. 그렇지.
어? 무서운 사람이 나타났어. 어딜 피해 있냐? 헛! 어이! Good morning. 응, 개피곤해. 뭐 지금 열었는데 덥대.
더운 공기가 확 들어오자. 개맛있겠네. 간장, 간장은 안 주나 보네.
간장 달라고 할까?
아니요? 개 뜨거울 것 같아. 음.
어때, 맛있어?
음. 이거 개맛있는데? 먹을래?
응.
그냥 근데
저 어때요?
소말리아 해적.
소말리아 해적? 소말리아 해적룩이 요즘 유행인데?
투피스를 찾을 것 같아.
뭘 찾아?
투피스.
투피스?
원피스는 이미 있으니까.
아, 정말.
재밌지?
응.
가다가.
난 맘에 드는데?
바다로 갑니다. 소리 질러.
하고 싶다.
안 돼.
바다 낚시. 어, 저기, 어. 어, 파도다, 파도.
피크닉 의자를 빌리러 왔어요. 여기로 들어가는 거 아니야, 맹아?
저 불갈차가 빌려와? 여기 아니야? 이쪽이야?
몰라? 여기 아니야?
안, 아내가 안 보여. 아, 맞나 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니, 예약 안 했어요.
예약은 안 했어요.
그, 뭐지? 다 빌렸어요. 예쁜 걸로. 어, 야, 뒷자리 넓어서 좋다, 맹아.
그치? 내가 이래서 이걸 빌린 거라니까.
미니쿠퍼 탔으면 약간.
미니쿠퍼 탔으면 우리 이거 싣지도 못해. 너가 내리고 너 걸어오고.
짜잔, 귀여운 거. 참네, 뭘 걸어와!
아, 이거 가볍구나.
딱 됐지요? 어, 쟤는 가벼운 거라 했잖아.
당기는 거야?
진짜 예쁘다, 바다가. 색깔이 너무 예뻐.
제주는 제주다.
Let's go cruising to the park, cruising after dark. Let's go out. Slow it down to five, on an endless drive. Let's go out. Baby, let's cruise together. You next to me. Maybe we'll cruise forever. In pure ecstasy. Someday we'll go
옆으로 왜 안 해?
streets we don't know. For now we'll just glide, enjoy the ride. So let's go cruising to the park, cruising after dark. Let's go out, baby. Slow Down to five on an endless drive. Let's go out.
나도 나오겠지 뭐. 너 빨대 없나 이거.
빨대.
안 내면 거 가위바위보.
하면 돼?
뭐야? 끝이야?
응. 아, 뭐야. 이러면 높게 쌓은 이유가 없잖아.
간다 간다 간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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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어? 아야, 그건 아니지. <laughs> 너무 양아치잖아.
아니야?
앞으로 이렇게 쓸어야지. 그래. 아, 잠깐만, 잠깐만.
아싸! 뻥쳐.
이렇게. 네. 미쳤다.
Good. 맛있어? 엄청 시원해? 엄청 뽀해.
응.
아, 이게 보말인가? 이거? 조만한 거, 이거?
응. 이거.
잘 어울리는데? 응, 예쁜데, 맹아? 얼마야?
안 보여. 그리고 어깨끈 개 딱딱해. 어깨끈 맞아. 야, 이거 뭐냐. 나이키 코카콜라야.
예쁘다, 그거.
밑창이 없어.
어.
떨어져 나갔어. 그러네.
마지막 바다다!
재밌겠다, 저거. 하지만 멀죠. 가까웠으면 저거 빌려가지고 한 바퀴 딱 돌고 가면 되는데, 그지? 타고.
물질하고 있어.
해녀 할머니
어. 너무 예쁘다. 안녕. 안녕이다.
귀엽네.
공항에서의 마지막 식사. 돈가스.